요즘 허무한 사람들 참 많죠. 무의미에 시달린다는 것인데 개인적으로는 최악의 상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냐? 일단 의미는 욕망입니다. 어떤 대상의 정의가 무엇이고 여기에 어떤 효과가 부여되어 있건 간에 내가 그걸 원하지 않으면 무의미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무의미를 고통으로 받아들이는 상태는 욕망의 부재를 문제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말인즉 욕망을 향해 달릴 때 비롯되는 열정, 환희, 인내, 경이로움 등의 가치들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뜻이기도 하죠. 그러니 무의미를 고통으로 받아들인다는 건 아직 인간성을 잃지 않은 상태라는 것입니다. 물론 앞서 말한 가치들을 인간성의 척도로 받아들인다는 전제 하에서 말이죠. 좌우간 이런 맥락에서 최악의 상태는 무의미를 의미화하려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세상은 무의미하다라는 식의 케케묵은 명제를 무슨 대단한 진리라도 되느냐 떠받드는 태도가 대표적인데 이건 뻘짓입니다. 아니, 본인이 허무했으면 허무한 것이지 왜 세상이 무의미해집니까? 저런 명제는 결국 욕망을 잃어버렸거나 혹은 그걸 추진할 결단력과 근력이 모자란 자기 자신을 합리화하려는 의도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봄 다음에 여름이 오는 게 내 탓은 아니듯 세상은 무의미하다라는 게 하나의 법칙이 되면 자신의 무기력 또한 면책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면책이라 함은 스스로 짊어져야 할 것을 짊어지지 않으려는 소화병적 심리이기도 합니다. 법칙의 악취로부터 멀어지고 싶은 당신을 위해 니체를 처방해드립니다. 자연의 필연성은 이 합법칙성이라는 표현을 통해 좀 더 인간적인 것이 되고 신화적인 공상행위의 최후 은신처가 된다. 이만 마칩니다. 총총.